자, 64페이지 한번 봅시다. 향촌 사회의 변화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향촌이라는 건 지방을 얘기하는 거고 사족이라고 하면 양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 내용을 이해를 해야 돼. 그럼 말을 바꿔볼까? 조선의 향촌 사회는 사족을 중심으로 운영되었다. 조선의 지방사회는 양반을 중심으로 운영되었다. 그래서 계속 사족이라는 말이 나올 거야. 얘는 양반이고 그 다음에 향촌이라는 말이 나올 건데 지방이다. 이렇게 바꿔서 정확한, 물론 사족과 향촌이라는 말을 쓰는 이유는 있어. 근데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바꿔서 생각을 하면 요 말들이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내용을 읽어보면 사족은 유양소에서 지방관을 보좌하였으며 수령도 관할 지역을 원활히 다스리기 위해 향촌 사족의 도움을 받았다. 지방관이 수령이야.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얘가 자꾸 말을 일관성 있게 쓰면은 이해하기가 쉬운데 자꾸 용어가 바뀌는데 수령은 지방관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사족은 향안을 만들고 향회를 열어 결속을 다졌으며 향촌의 유력 세력으로 행세하면서 지방가가 향리를 견제하였다. 이에 정부는 수도에 경제소를 설치하여 현직 중앙관료에게 영고제 유양소를 통지하게 하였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도표를 그리면은 좀 이해하기가 쉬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중앙정부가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사족, 양반 얘네들이 있단 말이야. 그럼 중앙정부에서는 지방을 다스리기 위해서 지방관을 파견하겠지. 그럼 사족들은 유양소를 조직해서 중앙에서 파견된 지방관을 옆에서 보좌하거나 얘가 좀 막 나간다 싶으면 견제를 한단 말이야. 그죠?
뭐 지방관들도 사족에게 도움을 받겠지. 자, 그리고 지방관에게는 사족만 있는 게 아니고 있지 않았겠지? 향리가 있어. 얘네는 지방관을 보좌하지. 그리고 사족들은 이 향리들도 견제. 뭘 만들어서? 유양소를 만들어서. 그러면 중앙정부에서는 당연히 이 사족들을 통제하고 싶겠지. 그래서 경제소라는 걸 설치해서 이 유양소와 유양소에 있는 사족들을 통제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조선 초기에 향촌 지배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지. 가장 중요한 거는 중앙정부에서 보낸 지방관이겠지. 얘네가 권한이 굉장히 세단 말이야. 근데 얘네 혼자서 천둥 벌거숭이로 날뛸 수가 없고 유양소를 조직한 집안 양반들이 통제를 한다. 그리고 이 지방관을 보좌하는 세력은 향리인데 이런 향리도 사족들이 견제한다. 그러면 이 유양소를 또 그냥 냅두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을 거야, 정부에서는. 그래서 유양 경제소라는 걸 만들어서 유양소를 통제하고자 하는 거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자, 그러다가 이제 15세기 말에 조선의 정치가 좀 변하게 되지. 사림 세력이 등장하면서 각 지방에는 서원이 새겨지고 향약이 보급되었다. 새로운 게 나오는 거야. 근데 이 사림 세력이라는 게 뭘 원하냐면 향촌 자치를 원해. 향촌 자치라는 것은 지방관들도 역할을 하지만 지방에 있는 사족들, 집안 양반들이 아주 향촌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사족의 역할을 키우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사림 세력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이 뭘 만드냐면 서원을 만들고 향약을 만든다고 하는데, 서원은 유교에서 위대한 사람들을 제사 지내는 역할을 하고 유교를 교육하는 역할을 해. 그리고 향약은 유교적인 규율이 섞여 들어가는 향촌의 약속이란 말이야. 그럼 이 서원과 향약이 만들어지면 지방사족, 지방 양반들의 권위는 높아진다는 거지. 향약도 마찬가지고. 그지? 그래서 사족을 중심으로, 지방 양반을 중심으로 하는 향촌 지배 체제가 확립되었다라는 거지. 언제? 15세기 말. 15, 16세기 사림 세력이 등장하고 난 다음에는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야. 그래서 서원과 향약이 등장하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등장한 게 아니고 서원과 향약은 유양소는 조선이 세워질 때부터 조선 초기, 완전 초기부터 만들어진 거고 이 서원과 향약은 15세기 말부터 사림 세력이 성장하면서 등장하게 된 거야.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는 거는 16세기 이후에 엄청 등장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조선이 등장한 15세기에는 경제손이 유양손이 있는 상황이고 16세기 이후의 상황은 사림 세력이 등장한 이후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구분을 지어야 돼. 유양손이 경제손이 나오는 건 15세기의 상황이야, 조선에서. 근데 서원인이 향약이 나오는 건 16세기 이후의 상황인 거지. 자, 그러다가 양난 이후에 향촌 질서가 크게 흔들렸다. 뭐가 안 흔들렸겠어? 이 큰 전쟁이 일어나고 난 다음이니까. 양난이라고 하면 계속 얘기하지만 임진왜란, 병자호란, 그지? 17세기 이후란 말이야. 그치? 아까 15세기, 16세기 했잖아. 이번엔 17세기란 말이지. 자, 이에 정부는 이웃하고 있는 자서집을 통솔하는 관리자가 관장하게 하는 오가장통법을 강화하여 향촌을 통제하려 하였다. 국가에서 오가장통법이라는 걸 강화했대. 지방사족도 더 많은 서원과 사호를 세우고 동족마을을 형성하여 친족 간의 결속을 강화하거나 촌락 단위로 동약을 실시하여 향촌에서 권위를 유지하려 하였다. 유지하려 했는데 잘 안 되는 거야. 자, 잘 안 되는 상황을 다음 페이지 봅시다. 자, 역시 계속 17세기 이후의 상황이야. 자, 양반수가 증가하고 경제적으로 몰락하는 양반이 늘어나니까 향촌사회에서 사족의 권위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지. 사족은 양반이니까.
자, 조선 후기 경제적으로 성장한 일부 부농층은 지방관과 결탁하여 향안의 이름을 올리고 향회를 장악하는 등 향촌의 사족의 향촌 지배에 도전했다. 향안과 향회는 아까 앞 페이지에 보면 알겠지만, 그치? 향촌 사족의 명부야. 근데 이제 새롭게 성장한 부농층들이 당연히 처음에 뭘 했겠어? 부농층들이 처음에는 양반 신분을 획득했단 말이야. 근데 양반 신분 획득한 거에 만족하지 않고 향회를 장악하려고 해. 그래서 결국에는 향촌 사회를 장악하고자 시도를 한단 말이야. 누구와 결탁해서? 지방관과 결탁해서. 그럼 당연히 기존에 있었던 양반들은 새롭게 등장한 이 새로운 부농층들이 양반 신분 샀다고 자기네들이 몇백 년 동안 지배하고 있었던 향회까지 장악하는 걸 두고 볼 수 없었겠지. 그래서 새롭게 성장한 세력을, 이런 일부 부농층들, 새롭게 성장한 세력을 신향이라고 부르고, 계속 권위가 떨어지고 있었던 세력들은 구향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싸우겠지. 그치? 향전이 벌어지는 거야. 신향과 구향끼리 향회의 주도권을 둘러싸고 싸우는 거지. 새롭게 진출하려는 세력과 그걸 막으려는 세력들이 싸우니까. 자, 그러나 신향은 향촌 사회를 완전하게 장악하지 못했고 구향의 저항으로 향촌 지배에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다. 아직은 구향의 저항이 만만치 않았다는 거야. 그치? 정부에서도 이런 심각한 상황을 알고 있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뭐 그 사이에 한쪽을 편득하고 다른 한쪽을 억누른다면 이런 분란은 조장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 이 재판을 시행하지 말고 조정에서 말을 잘 만들어 해당 관찰사를 엄히 꾸짖게 하되 관찰사가 임금이 허가한 내용을 가지고 모든 마을의 유생을 거듭 타일러서 구향과 신향이 각각 구습을 통렬히 혁파하고 반드시 화합하게 하라. 그러니까 이게 지방관 차원에서 해결이 안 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다는 거지. 자, 이러한 상황에 중앙정부는 어떻게 했을까? 지방관과 향리를 통해 지방에 대한 통지를 강화하려 하였다. 그러니까 이제는 사족을 배제하는 거야. 그지? 지방관과 향리를 써먹어서 지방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려고 하면 이게 성공한다는 이야기는 뭐가 빠졌어? 지방 양반들이 빠져있지. 원래 선생님이 조선 전기의 상황을 그렸을 때는 이런 상황이었잖아. 얘네를 배제시키겠다는 이야기야. 그지? 뭐 유향소건, 견제소건 없어졌어. 근데 지금 중앙정부에서는 지방관과 향리의 힘을 강하게 만들려는 거야. 그 사족들의 힘은 약해져. 그러면 견제가 안 되잖아. 그지? 얘네들이 힘만 세지는 거지. 부작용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옆에 보면 어떤 부작용이 나타나냐? 자, 향에는 점차 지방관을 견제하는 기능을 잃고 세금을 부과할 때 의견을 묻는 자본기구로 역할이 축소되었다. 그래서 견제 기능이 내려갔어. 그 결과 수령, 지방간의 농민 수탈이 심해지는 배경이 되었다. 농민 수탈을 막을 수 없. 막 지방관이 막 나가도 예전 같으면은 향리들의 그 양반들의 지방 사족들의 힘이 강했다면 막을 수 있었을 거야. 근데 이제는 못 막는 거지. 왜냐면 중앙 정부에서 향전이 너무 심해져서 향촌 사회에서 사족들 간의 다툼이 너무 심하니까, 야 그러면 사족을 빼. 얘네들의 견제 기능은 이제 배제하자. 얘네 완전 개판이니까. 그래서 지방관을 견제하는 기능을 이루니까 나중에는 진짜 지방관을 견제해야 될 상황이 진짜로 생겼을 때 견제를 실제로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지. 자, 그렇게 되는 거고. 자, 가족제도 변화잖아. 이거는 뭐랑 비교해야 되냐면 고려와 조선 초기와 비교를 해야 돼. 지금 여기에 나오는 것은 조선 초기와 조선 후기를 대립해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읽을 때도 조선 전기와 양난 이후 조선 후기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비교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조선 전기에는 고려와 마찬가지로 가족제도에서 부계와 모계가 모두 중시되고 재산상속 고르게 이루어졌으며 제사도 돌아가면서 지내거나 분담하여 결정하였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남녀 차별이 약하고 그리고 자식들의 권리가 균등. 이거는 남녀 사이에만 균등하다가 아니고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런 몇째 자식이냐에 따라서도 권리가 균등하다는 얘기야. 근데 조선 후기가 되면 자, 부계 중심의 가족 제도가 강화되었다. 이 얘기는 여자의 권리가 약해진다는 거지. 엄마 쪽은 인정 안 한다는 거니까. 자, 그리고 재산 상속과 재산은 장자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남자들 사이에서도 권리가 첫째 아들이 중심이 되는 거야. 아들이 없으면 양자를 들여서 가문을 잇는다. 고려시대나 조선 초기 같은 경우에는 여자 쪽 자식도 자식이라고 해서 딸이나 아니면은 왜 그 뭐야, 딸 쪽 자식, 외손자 막 이런 사람들을 들이는데 이제는 외손자가 있어도 걔네는 자식 취급을 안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이것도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 엄마 아버지가 있어. 자식이 다 딸이야. 그 딸이 나중에 사위에 결혼해서 외손자가 생겼어. 이런 경우에 조선 초기라면 제사와 가문 상속을 외손자에게 시킬 수 있었어. 고려시대나 조선 초기까지만 해도. 근데 조선 후기가 돼버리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외손자한테 이런 권리 안 줘. 딸도 권리가 없어. 어떻게? 양자를 들여와. 양자가 이 집에 들어오는 거야. 남의 친척집 자식을 하나 남자애를 데리고 와서 이 양자가 제사와 가문을 상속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고려시대만 해도 부계와 모계가 모두 중시되었기 때문에 자식이 없어도 딸 쪽 자식을 데리고 와서 외손자를 데리고 와서 가문을 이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남자 쪽만 인정하기 때문에 딸만 낳으면 소용이 없다라는 거지. 그렇게 변화한 게 조선 후기에 이렇게 변했다는 거야. 자, 또한 조선 후기에는 성리학적 윤리가 강조되면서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점차 낮아졌다. 성리학적 윤리가 도대체 뭐길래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점차 낮아졌느냐? 서열을 엄격하게 정하는 게 성리학적 윤리. 아주 세분화시켜. 옛날 같으면 아들, 딸 있으면 야, 둘 다 소중하지. 야, 둘 다 소중하지 이랬는데 성리학적 윤리가 들어가면 둘 다 소중한 게 뭐 어디 있어? 똑같이 소중한 건 없어. 서열을 정해야 돼. 아들이 1등이고 딸이 2등이지? 그럼 아들한테 다 몰아주는 거야. 이게 성리학적 윤리야. 옛날 같으면 다 똑같이 중요하니까 재산 상속도 골고루 해주지. 근데 성리학적 윤리가 들어가면 서열을 엄격하게 하자라는 게, 확실하게 하자는 게 성리학적 윤리니까 서열을 나눠버려. 그럼 서열을 나눠버렸으니까 실제로 주는 것도 달라져야 되잖아. 그래서 아들, 딸, 아들, 딸을 구분하게 되고 아들 중에서도 장자냐, 둘째냐, 셋째냐 이런 게 구분이 되는 것도 성리학적 윤리 때문인 거지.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신부는 이제 옛날 같으면은 신랑이 신부 집에 가서 일정 기간 생활하고 나왔는데 이젠 신부가 그냥 바로 신랑 집에 가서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자가 이혼하면 재혼도 어려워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지. 어찌 아들 딸을 구별하고 외손과 친손을 구별하겠는가. 이런 것들은 조선 전기나 고려시대란 말이야. 근데 이게 성리학적 질서가 엄격하게 들어가게 되니까 정의라는 면에서 본다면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제사의 예는 남자 형제와 균등하게 나누어 가질 수 없다. 엄격하게 구분하자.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뭐 때문에? 성리학적 질서 때문에. 성리학적 질서는 뭐다? 성리학에서 강조하는 건 서열이야. 서열을 엄격하게 가져가서 구분을 확실하게 하자는 게 성리학에서 주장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남자 형제, 여자 형제, 남자 중에서 첫째나 둘째나 셋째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재산도 균등하게 가질 수 없어. 똑같이 대우 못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